시대를 알 수 없는 먼 옛날에 연금술로 모든 것을 창조해내는 늙은 연금술사가 살고 있었어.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? 그 연금술사는 어릴 때부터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혼자 연금술을 연구하면서 살고 있었거든? 나무랑 바다, 막 동물이랑 식물 이런 거 창조했어. 근데 그 연금술사가 요즘에 큰 걱정에 빠졌거든? 그 걱정은 바로 죽음이야. 근데 연금술사는 자기가 죽는 것보다 이때까지 연구했던 자기의 모든 연금술들이 사라져버리는 걸 더 두려워했대. 그래서 그 사람은 자신의 모든 연금술을 알려줄 후계자를 직접 만들기로 결심했어. 그래서 흙으로 인형을 빚은 후 생명을 부여해가지고 그 인형들에게 알 수 없는 책을 지어주고 함께 세상으로 보냈어. 그 책에는 자신을 찾아오면 완전한 생명과 연금술들을 알려줄 거라고 써있었어. 잘 들었지? 그럼 누가 가장 먼저 연금술사에게 도착할까?